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현대차입니다. 주가는 과거 반토막 가까이 났었죠. 그리고 얼마 전까지 반등을 하면서 조금 올라왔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한 두세 달간 좀 횡보하는 분위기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22만 원에 위치된 상황에서 다시 한번 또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기관이 팔았습니다. 외국인은 중립을 보였습니다. 자, 다만 최근에는 약간의 스탠스의 변화가 있죠. 개인과 외국인은 계속해서 중립을 유지하고 있고 기관만 좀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좀 개인의 스탠스가 좀 많이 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0.34% 거의 변동 없습니다. 안정적인 수치고요. 이어서 공매도 보겠습니다. 공매도 수치 한 번씩 좀 높을 때가 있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대차잔고도 지금 뭐 바닥에서 다시 한번 또 기고 있기 때문에 딱히 걱정은 없어요. 그래서 공매도 관련해선 크게 걱정할 건 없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보겠습니다. 103조, 117조, 140조 돌파, 160, 170, 올해는 180조대까지 올라가면서 꾸준한 가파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 후년도 마찬가지로 꾸준한 상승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2조대 이제 6조, 10조 가까이 올랐고요. 재작년에 이제 15조 이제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14조, 올해는 12조대까지 내려옵니다. 자, 향후 전망도 아직은 좀 불확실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12조, 13조 이렇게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제 당분간의 이제 실적 성장은 좀 다른 재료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힘들어 보이는 현재 예상치의 상황입니다. 당기 순이익도 이제 올해까지 떨어지면서 아쉬운 모습이고요. 내년 후년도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의 상승 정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2분기에는 4조 2천에서 자, 3조 6천으로 크게 떨어졌고요. 자, 3분기도 3조 5천에서 2조 6천 크게 떨어집니다. 좀 녹록지 못한 상황입니다. 4분기도 2조 8천에서 2조 7천, 그 폭은 줄였지만 그래도 여전히 약간의 눌림세. 자, 그리고 1분기는 3조 6천에서 2조 7천 마찬가지로 크게 눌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실적은 상당히 좀 어두운 전망입니다. 전년 대비해서 계속해서 눌림세 진행이 되고 있고, 전 분기 대비해서는 이제 3분기 한번 눌린 다음에 그 다음에 거의 횡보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이 좀 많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170에서 80대 유지가 됐고요. 최근도 마찬가지죠. 거의 변동 없이 꾸준하게 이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만 내년부터는 조금씩 내려갈 기미를 보일 것으로 일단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ROE 보겠습니다. 2, 6, 9, 13까지 올랐고요. 조금씩 떨어지면서 12, 올해는 9.8 정도 조금씩 아쉬운 모습을 보이곤 있지만 아직은 그래도 뭐 수익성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자, 하지만 이제 계속해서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는 게 좀 아쉬운 거죠. 지금 수치 자체는 아직까지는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향후 전망도 좀 녹록지 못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EPS도 이제 보시게 되면 작년을 최고로 해서 올해 좀 눌림세, 내년 후년도 거의 횡보하거나 약간의 상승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겠죠. 사실 뭐 배당으로 가장 많이 투자하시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배당 보시면 올해 12,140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5.52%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배당으로 들어갔을 때는 사실 현대차 안 사죠. 현대차 우나 2우비, 3우비 쪽으로 가기 마련인데, 그래서 제가 같이 계산을 해왔습니다. 현대차 우는 마찬가지 현재 종가 기준으로 자, 배당 수익률 7.28% 나오고 있고요. 2UB는 7.18% 약간 낮죠. 그리고 3UB는 7.3, 그래서 가장 높은 수준. 자, 그래서 그럼 뭘 사야 되냐? 배당으로 여러분들 들어가신다 하시면은 현대차 우 사시면 되겠습니다. 3UB가 약간 더 높아요. 0.02% 높지만 거의 뭐 없는 수치죠. 0.02%면. 그러면 차라리 거래량 많은 현대차 우 쪽으로 가는 게 맞다. 2UB는 거래량은 많은데 한 0.1% 딸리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 그래서 현대차 우로 가는 게 가장 현명하겠다. 배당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PER은 5.3배, PBR은 0.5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에 위치가 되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평가도 고평가도 아닌 실적 대비 주가의 레벨은 제가치 받고 있는 주가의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차 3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5.6% 상승하면서 분기 기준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점은 좋아 보이나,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41.2% 크게 급락하면서 시장 기대치조차 하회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는 굉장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 배경으로는 미국발 25% 관세 영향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알라베마를 비롯해서 HMGMA 가동으로 현지 생산 증가를 통해 관세 영향은 경감시켰으나 약 15만 대 규모의 물량에 대해 관세 영향이 발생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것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좀 아쉽게 작용하면서 3분기 실적도 전망이 어둡습니다. 자, 다만 이제 지난 1일 현대차 미국 법인은 9월 현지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14% 증가하면서 7만 1000대 정도로 집계가 됐다라고 밝혔는데요. 9월까지 포함한 3분기 전체 판매량은 23만 9천여 대로 전년 동기 대비 13% 증가하면서 역대 3분기 최고 실적을 올렸습니다. 관세 영향 속에서도 전기차 판매 급증과 주력 모델 선전에 힘입어 분기 기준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비수기인데도 분기 말에 판매가 늘면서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줄어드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25% 관세 영향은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됐죠. 그리고 이를 환기시킬 배당 매력도나 뭐 이익 체력 기반의 공격적인 물량 확대 이런 것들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또한 이제 현대차 주가는 최근까지 아무래도 관세 협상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이 대통령의 미국 방문으로 관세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될 거라는 기대감에 주가는 소폭 상승하기도 했었지만 주요 쟁점인 대미 투자 펀드를 두고 한미가 이견을 결국 좁히지 못하면서 자동차 관세 25%가 유지되자 불안감이 커졌던 모양새였습니다. 자, 그리고 관세 영향을 감안해서 이 영업이익률 목표는 당연히 낮춰야 되겠지만 매출액 목표는 하이브리드 제네시스 모델 판매 확대와 더불어 높은 평균 판매 가격 성장에 근거해서 상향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로보틱스를 통한 제조 경쟁력 강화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 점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의 이런 관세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해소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확실하게 우리가 눈에 띄는 주가 반등은 앞으로도 좀 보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어쨌든 지금 거의 사실상 뭐 악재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유일한 불확실성이 관세, 여전히 25%가 너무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경쟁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 실적에도 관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최근의 재료 이렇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은 우호적이고 뭐 호재가 많이 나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유일한 관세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 정도로 좀 요약할 수 있겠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막 지금 너무 좋아요 느낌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 관세 불확실성은 아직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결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은 해야겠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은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크게 앞으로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새로운 뭐 어떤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여기서 더 주가가 내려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로 걱정할 건 없다. 하지만 이제 상승이 문제죠. 이런 것들이 아직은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상승도 아직은 또 보기 어려워요. 관세 관련해서 뭐가 해결책, 뭔가 나아지는 이런 개선책이 나와줘야지만 주가가 좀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서 당분간은 관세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횡보를 이어갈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메리트는 없어요. 지금 당장에 불확실성이 제거되기 전까지는 주가 메리트는 없기 때문에 오히려 배당을 보고 들어가는 것이 지금은 현명하다. 그래서 신규 진입이 긍정적이나 현대차 말고 배당보는 아까 말씀드린 현대차 우, 셋 중에 우가 제일 낫다고 했죠. 현대차 우로 들어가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진입은. 자, 그리고 현대차가 만약에 더 메리트가 생기려면 현대차는 사실 주가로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현대차 우, 2우비, 3우비에 비해 배당은 낮지만, 하지만 주가의 탄력이 없을 때는 오히려 배당 쪽으로 보는 게 맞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어쨌든 이제 내용이 좀 길어졌는데 신규 주주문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제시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는 27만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되겠죠? 27만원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다. 다만 당분간은 좀 가파르게 상승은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불확실성 영향이 가장 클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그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사실 뭐 목표가 드리긴 하지만 의미는 없어요. 여기까지 못 가요. 그게 해결되지 않으면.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지금은 뭐 다른 방법 없어요. 그냥 배당 드시면서 계속해서 버텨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해결될 때까지 배당 먹으면서 버티자. 다만 여러분들이 뭐 교체하는 것까지는 제가 말리진 않아요. 나는 지금 손실 구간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 교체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전략입니다. 라인은 하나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26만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26만원 밑으로만 맞춰주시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시간이 걸릴 뿐 26만원 밑에 맞춰주시고 중장기로 보유해 나가시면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26만원 여러분들 밑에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되신 분들은 굳이 물탈 필요 없겠습니다. 여기서는 어차피 물타봐야 평단 관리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은데 비중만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막 효율적이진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26만원 밑으로 가능하신 데까지 최대한 맞춰주시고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지만 만약에 나는 현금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24만원 라인까지 맞춰주시면 더 좋겠네요. 24 언더로 맞춰주시면 베스트긴 한데 딱히 26만원 밑에만 안착시키면 문제는 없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